샤바샬롬, 사랑하는 여호와 여러분, 그리고 진리 추구자 여러분, 우리 창조자 구원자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성서의 영원한 생명, 야후, 야후와 영원한 구원자에 대해서 어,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사백 년 비와이부터 오늘날까지 삼천사백 년 이상 기록된 히브리 성서들에서 하나도 모순됨이 없이 야후를 구원자로 강조하는 히브리 성서의 초기 모든 자료에서 반박할 수 없는 엄청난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히브리 타나크, 히브리 구약 성서에서는 예수라는 단어는 결코 단 한 번도 존재하지도 않고 거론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구약에서 구원자를 열두 번 야후와 구원자라고 부르고 있고요. 또한 그분을 삼천이백 번이나 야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아기들처럼 그 자료들을 확인하거나 성서를 읽어보지도 않고 이단 취급하며 무조건 무시하고 외면할 것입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분의 진리가 회복된 이 시, 시간입니다. 이 야옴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현존하는 칠천 년 고대 히브리 성서들이 잘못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단지 천칠백 년이 홀리 로마 카톨릭 교회가 옳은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원본 성서는 칠천 년이 됐습니다. 거짓으로 둔갑된, 거짓의 사탄의 조종을 받아 거짓으로 둔갑된 홀리 카톨릭 교회에서는 천칠백 년밖에 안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어느 것입니까? 전입니까? 후입니까? 이제 여러분에게 야의 말씀에 있는 생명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마아샤 이 장 이십일 절, 야호엘 이 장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후반의 야옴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신실하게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것이 선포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이제 그분의 이 후반의 야옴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신실하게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지금 이렇게 선포가 될, 되고 있습니다. 그분의 이 미리 주신 말씀에서 지금 이것이 선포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지금 그, 시, 그 야옴이 와서 지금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아샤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그러므로 야스라엘의 모든 언약의 가족은 확실히 알아두어라. 그것은 당신들이 처형 장대에 못 박은 분, 전능하신 사랑하는 야께서 이 야후슈아를 만드셨다. 야후 그 구원자 야후 야샤와 야후와 야의 가족의 영원한 왕 둘 다이다. 삼십칠 절. 지금 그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은 가슴이 찔렸다. 그리고 케파야와 나머지 말라키아에게 말하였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떻게 할까? 그렇죠. 그때 우리 야후 구원자와 함께 있었던 우리 열두 제자, 열두 말라키아들. 이제 그 후에 우리 야후께서 우리 야후와 아버지 오른손으로 앉으신 후에 우리 말라키아들이 지금 야후 구원자에 대해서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선포하면서 이 말을 들으면서 그들이 가슴이 찔렸던 것입니다. 지금 이 이천 년 오백 년 후에 지금 그의 우리 말라키아들이 이걸 선포할 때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들이라면 지금 그때와 똑같이 가슴이 찔려서 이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형제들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자, 삼십팔 절 케파야가 말합니다. 케파야는 지금 성경에 베드로로 어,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들에게 말하였다. 야의 언약 말씀들을 어기고 있는 것을 회개하고 그것으로 맹세하시오. 그리고 그분 안에서 믿게 될 모든 사람은 당신들의 죄의 용서를 위하여 야스라엘의 가족에 당신들의 영원한 왕 야후와 안에 계신 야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시오. 그러면 당신들은 그분의 루아카 코도샤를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자, 여기에 순서가 있습니다. 지금 케파야가 말합니다. 뭐라 했습니까? 첫째, 야의 언약 말씀들을 어기고 있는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지금, 지금 말한 거 뭐예요? 이거 야의 언약 말씀들이 뭡니까? 십계명과 지금 두 우리 야후 구원자께서 완성시킨 두 사랑의 왕의 계명, 이 열두 계명 어기고 있는 것을 회개해야 됩니다. 첫째. 그리고 맹세하시오라고 했죠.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야의 언약 열둘, 열둘 이 언약의 말씀을 계명을 신실하게 지키겠다고 맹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 안에서 믿게 될 사람들입니다. 이제 믿습니다. 그 말씀들을. 그 말씀들을 또 지키겠다고 맹세했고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이 죄의 용서를 위해서 우리 야스라엘 가족의 사랑의 영원한 메오시아, 우리 야후와 안에 계신 야호 아버지죠. 안에 계신 우리 야호 구원자 이름으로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에게 야호와 루아 카코도샤를 선물로 주십니다. 우리 이 주에 걸쳐서 루아 카코도샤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렸죠. 루아 카코도샤께서 구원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이 과정을 거쳐야만 루아 카코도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기, 말씀 어긴 것을 회개하고 지키겠다고 맹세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아야만 우리 사랑하는 루아 카코도샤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루아 카코도샤의 인도를 받았어 구원에 이르기까지 인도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는 여러분이 루아 카도샤를 받을 수가 없고 그러면 구원에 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삼십구 절. 이 약속은 당신에게, 당신의 자녀에게, 당신의 자녀의 자녀에게, 그리고 먼 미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 누구든지 야호와의, 야후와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사랑하는 야의 이름을 신실하게 부르게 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신실하게 부르게 될, 부른다는 것은 곧 여호와께 예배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이, 이 사람들을 위해서 이 약속된 것입니다. 약속된 루아카 코도샤, 약속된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입니다. 자, 마샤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십일 절. 그분께서는 너희가 가치 없는 것처럼 여겼던 그 돌이시다. 너희는 너희 자신들을 야스라엘의 건축자들이라고 부르지만 그분께서는 그 모퉁이 돌이 되셨다. 십이 절. 다른 이름으로 구원은 없다. 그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하늘 아래에 사람들 가운데 주신 다른 이름은 없다. 여러분 분명히 들으십시오. 마시아 사 장 십이 절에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다른 이름은, 이름으로 구원은 없다. 다른 이름으로 구원은 없습니다. 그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하늘 아래에 우리 사람들 가운데 주신 다른 이름은 없다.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직 야후와 안에 계신 야후와, 야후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에서 분명히 말하고 계십니다. 야후와 구원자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야후와 아버지께 오는 사람은 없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야의 말씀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마지막 이제 야호, 여러분이 구원자 여호와의 이름을 모르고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구원의 과정을 모르고 어떻게 여러분이 구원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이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 길 우리 야호와 이 왕의 두 사랑의 계명, 그리고 완전하게 된 이 사랑의 두 계명, 그리고 십계명으로 맹세하고 죄의 용서를 위하여 여호와 안에 계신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은 구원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이거는 모두 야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테스 야호 십구 장 십구 장, 이십이 장, 마르코 십 장, 루카 십 장 십팔 절, 야호카는 일 장 십이 절, 이십 절 삼십일 절, 마샤 이 장 이십일 절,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사 장 십이 절, 십 장 사십삼 절, 로마니아 십 장 등등 이걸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구원자와 열둘 말라키아 제자들, 그리고 열세 번째 말라키아가 선포하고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일에 가려졌던 참된 구원의 길이 회복되어서 그분의 이름이 지금 여러분에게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것을 받아들여서 여러분의 구원에 이르기까지 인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다음 샤바스 시간에 여러분을 다시 뵙겠습니다. Almighty Yah, 전능하신 여호와께 모든 찬양을 돌립니다. 샤바샬롬. 사랑하는 여호와 여러분, 그리고 진리 추구자 여러분, 우리 창조자 구원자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성서의 영원한 생명, 야후, 야후와 영원한 구원자에 대해서 어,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사백 년 비와이부터 오늘날까지 삼천사백 년 이상 기록된 히브리 성서들에서 하나도 모순됨이 없이 야후를 구원자로 강조하는 히브리 성서의 초기 모든 자료에서 반박할 수 없는 엄청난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히브리 타나크, 히브리 구약 성서에서는 예수라는 단어는 결코 단 한 번도 존재하지도 않고 거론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구약에서 구원자를 열두 번 야후와 구원자라고 부르고 있고요. 또한 그분은 삼천이백 번이나 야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아기들처럼 그 자료들을 확인하거나 성서를 읽어보지도 않고 이단 취급하며 무조건 무시하고 외면할 것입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분의 진리가 회복된 이 시, 시간입니다. 이 야옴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현존하는 칠천 년 고대 히브리 성서들이 잘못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단지 천칠백 년이 홀리 로마 카톨릭 교회가 옳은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원본 성서는 칠천 년이 됐습니다. 거짓으로 둔갑된, 거짓의 사탄의 조종을 받아 거짓으로 둔갑된 호리 카톨릭 교회에서는 천칠백 년밖에 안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어느 것입니까? 전입니까? 후입니까? 이제 여러분에게 야의 말씀에 있는 생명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마아샤 이 장 이십일 절, 야호엘 이 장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후반의 야오메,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신실하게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것이 선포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이제 그분의 이 후반의 야오메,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신실하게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지금 이렇게 선포가 될, 되고 있습니다. 그분의 이 미리 주신 말씀에서 지금 이것이 선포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지금 그, 시, 그 야옴이 와서 지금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아샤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그러므로 야스라엘의 모든 언약의 가족은 확실히 알아두어라. 그것은 당신